자, 오늘은 우리 잼민이들을 순한 양으로 길들여줄 유니짜장 진행시켜. 자, 먼저 양파 3개. 유니짜장은 곱게 다지는 게 중요합니다. 자, 그리고 대파도 2줄 곱게 다져주세요. 어이씨, 언제 다 치우냐. 자, 이제 여기에 바로 팬 준비하시고요. 다 아시죠? 식용유 콸콸콸콸콸 5스푼. 자, 여기에 돼지고기 다진 거 100g 싹 넣어주세요. 그리고 튀기듯이 볶아주시면 됩니다. 여기에 준비해놓은 채소 모두 다 싹 다 넣어주세요. 싹 다. 그리고 여기에 간마늘도 1스푼. 여기 있는 야채가 노글노글해질 때까지 잘 볶아줍니다. 불은 센 불. 좋았어. 춘장 2스푼, 쌈장 1스푼, 굴소스 1스푼. 씨, 왜 이렇게 안 나오냐 이거. 마무리로 설탕 1스푼 쫙 넣어줍니다. 아, 근데 아시잖아요. 우리 중식에는 요거 좀 들어가야지 진짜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. 바로 미원. 근데 요걸로 양념하면은 내가 원하는 만큼 정확하게 양념을 넣을 수 있어서 너무 편한 것 같아요. 우리 이렇게 이렇게 이런 거 하지 마. 예, 힘들어요. 손목 아파요. 자, 이제 양념이 잘 섞이게 잘 뒤집어 주세요. 잘 한 2, 3분 정도 더 졸여 주시다가 감자 전분 1스푼, 물에다 풀 필요 없어요. 그냥 가루채 쫙 뿌려줍니다. 잘 섞어주면은 걸쭉걸쭉 요거 듬뿍 떠서 밥 위에다가 쫙. 스멜. 띵호와.